아, 여기 어디요?
이거 보세요. 유퉁의 국밥집.
유통에. 오!
어, 어, 아하,
아빠 식당? 우와. 어, 여기 아빠 있어.
어, 아빠 있고, 어, 고모, 어, 고모 있어야지.
이거 할머니 맞지? 고모. 고모. 안녕하세요.
자, 들어가자, 미미야. 이야, 고모 신발 샀네? 어?
학교 유치원 학원 많이 신고 있지 애들이. 야, 안 미끄러져 이거는.
어때? 좋아?
에이, 아빠 귀여워.
이뻐? 귀여워?
응.
어.
어.
여기 한번 봐봐.
어.
어?
가져간다?
저기 저 아빠 그림도 있고. 어?
곰 가져간다 이거는? 곰 넣어놓을게.
박스, 박스 했나 누나야? 어?
오! 어. 어, 이거 오빠.
음, 아빠 사진? 어? 나도 오래간만에 보네. 미미 뭐 먹고 싶어?
아빠.
어?
이 콩밥 좀.
국밥. 국밥이 뭐냐고? 어, 슐, 슐. 어, 우크리마 슐. 그러니까 소고기 국, 우크리마 슐.
음.
그하고 밥하고. 저 뒤에 한번 봐봐. 가마솥에 저기 큰 데서 끓인 거야. 어? 고모도 있고 아빠도 있고 있지.
응, 할머니.
저 솥, 큰 솥 있잖아. 저기에 끓인 거야. 고모가 맛있게 맛있게 끓이는 거야. 고모가 생트그치야.
먹어보자.
먹어보고 싶어? 어?
아하.
오케이. 미미야, 오늘은 뭐라고? 아, 저, 저, 어제는 뭐라고? 아빠 보고. 어제는,
어제는,
어제는 뭐라고 그랬지? 아빠 보고?
어제는,
까먹었어? 어?
아니, 아, 어제는, 어제는, 아, 뭔데? 아니, 한국말로?
미미가 얘기했잖아. 어제는, 어제는, 어제는 역사라면서.
아니, 이렇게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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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역사, 내일은 비밀, 오늘은 선물.
어. 오늘은 선물.
아하.
어제는 역사, 오늘은 선물, 내일은 비밀.
오늘은, 내일은
아, 그 몽골에 그런 말이 있어? 응? 음, 그렇구나.
오칠칠 번.
뭐라고?
내일, өчигдөр бол түүх. Маргааш бол нууц.
어.
Өнөөдөр бол бэлэг.
아, 그렇구나.
Мм.
음, 그래. 국밥 먹어보자.
Окей.
국밥 처음 먹어보지.
어, 생각 많이 나. 맛없어, 맛있어, 무슨 볶음밥, 무슨 그리고 많이 생각.
밀양에서 국밥 먹어봤지? 밀양에서 하는 거하고 조금 틀려. 어, 우리 국밥은 할머니하고 아빠하고 고모하고 그렇게 만든 우리 패밀리 푸드야.
아, 생각이 안 나.
어, family food.
그래요?
Family 음식.
음.
음, 다음에 미미도 하는 방법을 고모한테 배워. 알았지?
그러면 아빠 미미 파파를 아빠 배웠어.
그렇지, 그렇지. 미미 밥도 아빠 배우고.
소고기 내가 쓱쓱쓱 하고 그냥 뭐 뭐 하고 뭐 딸때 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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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밥도 있어?
루피테테츠.
미미 밥도 있어? 몽골밥이네? 몽골 스타일로.
아, 엄마가 세 개 먹었어.
알았어. 알았어. 자, 우리 미미는 어, 매운 거를 잘 못 먹기 때문에 소머리 국밥.
오,
소머리 국밥이고, 어? 어, 아빠는 얼큰한 장터국밥. 자, 우리 미미가 오늘 국밥을 처음 먹습니다.
오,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가 좋아?
음.
어? 어? 맛있는 냄새 같아?
아하.
아이고.
오, 여기야. 시원해.
자, 한번 먹어봐. 뜨거워?
아니, 아빠 같이 먹자.
아니, 아빠, 아빠는 좀 이따가. 자, 뜨겁다. 후 불어가지고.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음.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아이고, 잘 먹네. 고기도 있지? 음.
음.
아우, 좋아.
와.
아우, 잘 먹네.
나이스.
최고야? 응? 국밥 먹으러 오세요 해라.
아니, 밥 먹으러 오세요.
어. 밥 먹으러 오세요? 어.
여기 밥이 너무 맛있어.
어, 국밥 해야지, 국밥.
국밥.
국밥. 유퉁의 국밥집으로 국밥 먹으러 오세요 해라.
네, 국밥집으로 꼭 먹으러 오세요.
음.
근데 여기 어디예요?
음. 이 제주도.
제주도예요.
어, 제주도에 있는, 어, 아빠 국밥집.
응. 아니, 제주도에 있는, 아예 그- 여기 뭐예요?
주소? 주소?
응, 그거?
Address? 어, 제주시 노형로, 어, 백이십사 번지, 노형로.
뭐예요? 어.
누구야? 이 주소가 백, 어떻게 되노? 백이십 다시 일. 음, 제주시 노형로 백이십 다시 일.
음, 아빠 마, 아빠 마셔, 마셔. 너무 맛있어.
어.
맛있어.
아이고, 우리 딸내미 또 아빠한테 준다고.
정말 맛있어.
음, 아우, 진하다. 어, 아우, 진하다. <laughs> 맛있게 먹어요.
네, 여기에 와세요.
하이. 예, 이거 해야지.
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카테.